산책 가고 싶어? 귀 때문에 신경 쓰이고. 신덕선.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막 기온이 37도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파트 단지 안으로 그늘만 찾아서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신덕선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유 좋아. 어, 깜짝아. <laughs> 덕선이, 어이 깜짝아. 우리 집 강아지는 밥도 잘 먹어. 출근했다 돌아오면 멍멍멍. 맨사료도 괜찮다고 멍멍멍. 지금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덕선이 귀병이 도지지 않게 좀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 시기여가지고 귀에 늘 발라주는 연고 발라주면서 <laughs> 양치도 좀 시켜줄게요. 눈치 깐 것 같아. 어쩌면 좋아, 어쩌면 좋아.
<laughs> 어떡해. 근데 해야 되는데 어떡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왜 9개밖에 없지, 진짜? 원래 강아지가 그 찌찌라고 해야 되나? 그게 10개래요. 근데 예전에 병원에 갔을 때 의사 선생님이 덕선이는 찌찌가 <laughs> 9개밖에 없다고 그러셨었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세봤는데 정말로 9개밖에 없었어요.
스트레칭 하시나?
왼쪽에 4개밖에 없고 오른쪽에 5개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어디? 어디? 오, 여기. 어디? 옳지. Give me a song 언니.
이게 덕선이가 제일 좋아하는 노즈워크거든요. 여기 안에다가 접시 같은 거 간식 넣어가지고 제가 잠깐 나갔다 와야 될 때나 집에서 일을 해야 되거나 그럴 때 이거 해주면은 되게 오래 놀 수 있어서 좋아요. 빨리 해달래. 파이트!
네, 신덕선 선수, 오뚜기 선수를 일단 눕혔는데요. 힘의 차이로 덕선이에게 계속 당하고 있지만 쉽게 간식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. 네, 계속해서 몰아붙이는 신덕선. 저 구멍이 뒤집어지도록 해야 돼요, 신덕선 선수. 오, 예.
하나 먹었고. 아, 오뚜기 선수도 체급에서 많이 밀릴 텐데 호락호락하게 당하고만 있지 않아요. 뚜시 뚜시. 덕선아, 간식 나오는 그 구멍 쪽으로 뒤집어야지. 그치. 흥분하지 말고 옳지. 아, 오뚜기 선수 장내를 잠깐 이탈했는데 다시 금방 돌아왔어요. 점점 숨이 가빠오는 신덕선.
<laughs>
덕선이가 이 앞에 서 있는 이유는 본인이 지금 가지고 놀고 싶은 <laughs> 장난감이 있기 때문이지. 어휴. 엄마 주세요. 무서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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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선이 너무 무서워요. 덕선이 너무 세서 무서워요.